자, 그래서 쓰는 패턴을 지금부터 다섯 가지만 빠르게 간단하게 질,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순하게 우리 데이터는 아무도 연결을 안 하고 얘의 기능만 쓰는 거예요. 뭐라고 쓰냐 하면 너는 지금부터 우리 공무원이야 라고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지만 너는 지금부터 이메일, 요약 이런 분야만 해줘 라고 우리가 규정화하면 얘는 그것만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얘가 만들어준 거와 우리 기능을 합-, 기능적으로 합치는 겁니다. 이게 제일 많은 지금 혁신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모건 스탠리와 같이 우리 데이터로 얘를 학습시켜서 추가 학습을 시켜서 얘는 모건 스탠리의 말 잘하는, 말 잘하는 바로 저, 투자 전문가 지원 도구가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 말도 잘하고 그림도 잘하는 걸 합치는 경우고요. 다섯 번째가 금년도 씨이에스에서 대거 등장한 제품에 통합한 겁니다. 제품의 통합. 자, 이렇게 돼서 이 다섯 가지로 어마무시하게 작년에 발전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은 일 번도 제대로 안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좌, 앞으로 낮출, 낮아질 수 있는 가장 심각한 요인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해야 되는 거죠. 자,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도쿄시에서는 세계 최초로 오만 명의 공무원이 지금 현재 쓰고 있습니다. 어디에 쓰고 있냐? 문서 작성, 요약, 아이디어 도출, 그 다음에 엑셀 매크로 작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오만 명의 공무원이 쓰고 있고 팔십 퍼센트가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엑셀이죠. 자, 엑셀 매크로를 쓴다는 건요, 특별한, 에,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얘는 내가 원하는 형태의 엑셀 매크로를 만들어줘. 그러면 엑셀 매크로를 만들어줍니다. 표를 딱 주고 여기에 합계를 만드는 영역을 하나 더 넣어줘. 그럼 얘가 그냥 넣어줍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엑셀, 파워포인트, 워드를 전부 ChatGPT를 집어넣어서 바꾸고 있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 ChatGPT를 이용한 새로운 도구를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뿐만 아니죠. 미국 펜실베니아 주도 미국 정부 최초로 ChatGPT를 사용을 금년 일월 일일부터 합니다. 뭘 하기 위해서 쓰느냐? 얘기를 하죠. 생성 에이아이를 활용해 시민들을 위한 서비스를 보다 빠르고 적극적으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카피 작성이라든지 새로운 접근성 향상, 채용 고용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초안들을 합니다. 자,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일본의 농림수산부에서 ChatGPT를 쓰고 있습니다. 농림수산부의 고객은 고령화된 농민과 어민이에요. 이분들은 너 나이가 드셔서 들어와 가지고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도 없, 또 못하고 또 정책 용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ChatGPT를 훈련을 시켜서 농, 일본의 농림수산부의 정책을 챗지피티가 말로 설명해주고 자료를 찾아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세계로의 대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자, 인스타카트라는 회사는요, 유명한 미국의 스타트업입니다. 자, 이 스타트업은 어떤 걸 하는 거냐? 여러분 신선식품, 오늘 저녁에 먹을 신선식품을 배달을 여러 군데서 시키면 동시에 도착하지 않잖아요. 이 회사는 공유경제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 내가 시킨 동네에 사는 아줌마들이 돌아다니면서 내가 필요한 걸 주부 입장에서 딱 맞춰갖고 사가지고 집 앞에 딱 갖다 주는 서비스를 하는 공유경제 모델이에요. 아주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런데 가정주부들이 요구사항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내가 뭘 해 먹을까가 더 힘들어. 도대체 나는 오늘 뭐 해 먹으면 좋지? 날씨도 꿀꿀한데 이런 질문을 할 때 니네가 도움을 줄 수는 없겠니? 해서 이 스타트업이 조사를 해보니까 그런 걸 만들어내는데 천억이 드는 거예요. 말 잘하는 에이아이를 만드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챗지피티랑 삼 주 만에 붙였습니다. 삼 주 만에 챗지피티를 붙여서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 날씨도 꿀꿀한데 점심에 한식으로 뭐 해 먹을까? 그러면 뭐라 그러냐면 얘는 실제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날씨가 꿀꿀할 때는 일 번 매운탕, 이 번 떡볶이, 삼 번 빈대떡을 해 먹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매운탕이 좋겠어. 요즘 매운탕이 뭐 좋아? 그러면 요즘 몇 월 달에는 매운탕이 뭐 좋습니다. 자, 그럼 레시피를 알려줘. 레시피를 쫙 알려줍니다. 거기까지는 챗지피티죠. 그 다음에 뭐를 하냐면 어 그러면 어떤 네 명이 먹는데 어떤 재료가 필요하지? 그러면 재료 추천을 쫙 해주면 바로 그 다음에 구매를 누르면 기존에 있는 기능이랑 합쳐지는 거예요. 엄청난 고객 만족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분야가 제일 많습니다. 지금 쓰는 분야가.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모건 스탠리가 쓰는 거예요. 모건 스탠리는 기업, 어, 투자자 자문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어떻게 했느냐? 투자자를 만나요. 만나가지고 투자자에게 저 어느 분야에 투자를 하실 겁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초전도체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느 종목이 좋아요? 그러면 투자 전문가도 초전도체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와가지고 공부부터 해야 돼요. 투자 전, 초전도체를 공부해야 되잖아요. 자문할 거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부에 있는 엄청난 자료를 읽어야 돼요. 세 번째는 거기에서 유망 종목을 추출해야 돼요. 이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투자자 한 명의 의뢰를 받으면 보통 열흘 정도 준비를 해서 다시 만나갖고 일을 하다 보니까 한 달에 세 명 이상을 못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투자 전문회사는 투자자를 많이 만날수록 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건 스탠리는 이거를 적극적으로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ChatGPT를 훈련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ChatGPT가 초전도체를 딱 알고 싶어. 그러면 초전도체를 알려주잖아요. 말로 물어보면 말로 알려줍니다. 그래서 알려준 다음에 학습을 했어요. 그런 동안 ChatGPT는 뭐예요? 내부에 있는 자료를 피디에프 파일을 전부 액세스해서 초전도체 산업에 대해서 자료를 다 끄집어 옵니다. 끄집어 와서 자, 그때부터는 ChatGPT가 요청하는 대로 자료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거짓이 아닙니다. 거짓이 아니고 모건 스탠리의 자료를 가지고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미세 조정, 미세 훈련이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 자, 다섯 번째는 이번 씨이에스에서 가장 많이 등장했던 게 뭐냐면 바로 이 ChatGPT를 제품에 통합한 겁니다. 자, 요번에 이천이십사 씨이에스에서 어, 벤츠와 폭스바겐과 비엠더블유가 모두 ChatGPT를 자동차의 AI 대신 쓰기로 결정을 했다고 발표를 했고 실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이건 왜 이렇게 집어넣을까요? 지금까지 자동차는 단순하게 자동차 안에서 길을 안내하는 정도에 불과했지요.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죠? 업무를 도와줄 수 있고 삶을 도와줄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제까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 타이핑 시대에서, 그 다음에 마우스 시대에서, 클릭 시대에서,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 등장하니까 터치 시대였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touchless 시대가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터치 스크린으로 주문이 많잖아요. 저같이 당뇨 환자는요, 뭘 먹어야 될지 얘가 대답을 안 해줘요. 그러면 그런 대답은 우리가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How can I help you?
Can I have a cheeseburger with a side of onion rings, please?
Would you be interested in our popular toppings for cheeseburger like bacon and fried onions?
Yeah, let's do it.
그래서 얘는 별도로 훈련시키지 않아도 그 음식에 들어가 있는 재료만 쭉 얘기해주면 이게 당뇨 환자한테 도착, 심, 저 심장 있는 사람한테 나쁘다라는 걸 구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바로 등장을 요번 씨이에스에서 대거 등장을 한 겁니다. 바로 ChatGPT와 같이 연결을 한 거죠. 여러분 어디까지 등장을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 예전에 백설공주라는 걸 보면 거울아 거울아 아시죠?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바로 그런 거울이 요번에 등장을 했습니다.
How can
바로 뭐냐 하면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 바로 거울을 딱 쳐다보고 거울아 내가 오늘 피부가 어때? 그러면 아침에 딱 맨 얼굴에서 얘가 얼굴을 보고 피부의 지금 건강 상태를 측정해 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다 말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K 테크놀로지의 루나라는 것도 다 말로 챗지피티가 붙어서 말로 가능한 형태로의 대변화가 이번 씨이에스에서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생성 에이아이는 기업 혁신의 가장 중요한 원천이 됐고요. 아, 금년부터 우리나라 기업도 삼성전자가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모든 기업에서 이 생성 에이아이를 통한 업무 혁신의 대변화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